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 경력의 한의학 박사이자 서울대학교 한방병원에서 수많은 노인 질환을 치료해 온 이정민입니다. 오늘 저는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려 합니다. 바로 많은 분들이 매일 아침처럼 드시는 식초 이야기입니다. 건강에 좋다고 믿고 드시는 식초가 오히려 당신의 간과 위, 신장을 망가뜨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실제로 병원에는 식초를 잘못 섭취해서 문제가 생긴 어르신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그것이 식초 때문이라는 사실조차 모르고 계십니다. 지금부터 들으실 이야기는 잘못된 식초 사용으로 평생 건강을 망칠 수도 있다는 경고이며 동시에 그것을 막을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식초의 올바른 사용법, 절대 피해야 할 잘못된 조합, 그리고 효과를 극대화하는 섭취 시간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이 정보를 지금 바로 확인하지 않으시면 식초를 계속 잘못 섭취해 간 수치가 급격히 오르거나 위 점막이 손상돼 병원 신세를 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오늘 알려드릴 내용을 제대로 실천하시면 내 몸에 꼭 맞는 식초 사용법을 통해 혈압 안정, 당 조절, 심지어 치매 예방까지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건강을 지키는 데 꼭 필요한 정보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건강한 삶의 비밀, 지금부터 하나씩 밝혀드립니다. 여러분은 혹시 식초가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매일 드시고 계신가요? 시중에서 판매되는 건강음료나 방송에서는 식초가 혈관 건강, 다이어트, 피로 회복에 효과적이라고 강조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병원 현장에서 바라본 식초의 현실은 사뭇 다릅니다. 수십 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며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 중 하나는 선의로 건강을 챙기려던 어르신들이 오히려 식초로 인해 간 수치가 악화되거나 위염 증세가 심해져 내원하는 경우였습니다. 식초는 분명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정확히 알고 적절히 사용할 때 이야기입니다. 식초는 강한 산성을 가진 물질로 위 점막이 약한 분들이나 공복 상태에서 섭취할 경우 오히려 소화기계를 공격하는 자극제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식초가 좋다는 말만 듣고 한 컵 가득 원액을 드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는 간과 신장을 동시에 무너뜨릴 수 있는 위험한 행동입니다.
문제는 이런 잘못된 사용이 반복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많은 건강 관련 방송과 홍보 자료에서는 무조건 좋은 식품으로만 식초를 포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식초 관련 산업이 점점 커지고 있고 관련 제품들이 건강기능성 식품이라는 이름으로 활발히 판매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른바 건강 이미지가 마케팅 도구로 이용되는 현실 속에서 진짜 주의해야 할 정보는 뒷전으로 밀려나 있는 것이지요. 병원에서는 식초로 인한 간독성, 위염, 신장 이상 사례가 꾸준히 보고되고 있음에도 대중은 그 심각성을 알지 못한 채 계속해서 잘못된 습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식초를 건강하게 활용하려면 먼저 그것의 부작용과 위험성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나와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올바른 선택이 가능해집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겁을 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잘못된 식초 사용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어르신들을 수없이 만나온 의료인으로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진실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마음에서입니다. 이제 우리는 무조건적인 믿음에서 벗어나 식초라는 식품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실제 식초로 인해 건강에 이상이 생긴 구체적인 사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누군가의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그 누군가는 바로 우리 부모님일 수도 있고 미래의 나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식초를 건강식으로 알고 습관처럼 드시던 전미숙 씨는 올해 칠십육 세입니다. 광주에 거주하며 손주 셋을 돌보던 전미숙 씨는 매일 아침 식전에 식초 한 컵을 원액으로 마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주변 지인들이 식초가 혈액순환에 좋다, 지방도 분해해 준다고 말하니 의심 없이 따르신 거지요. 하지만 불과 몇 개월 전 평소 없던 속쓰림과 메스꺼움, 피로감이 심해져 병원을 찾은 결과 간 수치가 정상보다 세 배 이상 높아져 있었고 위염 진단도 받으셨습니다. 의사는 공복 상태에서 강한 산성을 지닌 원액 식초를 그대로 마셔온 것이 문제라고 했습니다. 위 점막이 손상되었고 간에 무리가 갔다는 설명이었지요. 전미숙 씨는 건강해지려고 했을 뿐인데 오히려 병을 얻었다며 허탈한 심정을 토로하셨습니다. 이 사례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비슷한 방식으로 식초를 드셨다가 간독성으로 입원하신 어르신, 신장 기능이 악화된 어르신도 진료실에서 자주 마주하게 됩니다. 문제는 대부분이 식초는 몸에 좋다는 정보만 접하고 어떤 방식으로 언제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제대로 안내받지 못한 채 섭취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윤정애 여사 육십팔 세입니다. 대구에 거주하며 당뇨를 앓고 계셨는데 꿀식초가 당뇨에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매일 식사 후 꿀과 식초를 섞어 마셔오셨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당 수치가 급상승하고 오히려 피로감과 갈증이 더 심해졌습니다. 병원에서는 식초 자체보다 함께 섞은 꿀의 당분이 문제였고 식후 혈당 조절에 오히려 방해가 됐다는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이처럼 단순히 몸에 좋다는 이유만으로 식초를 무작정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건강식은 언제나 방법이 중요합니다. 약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되듯 식초 역시 나에게 맞는 용량, 시간, 방식으로 섭취해야 비로소 건강에 이롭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우리가 흔히 믿고 있는 천연식초, 발효식초, 효소식초 같은 말들이 어떤 의미인지, 어떤 식초를 선택해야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잘못된 식초 습관을 돌아보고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식초를 고를 때 우리는 흔히 천연, 발효, 효소라는 단어에 주목합니다. 마치 자연에서 온 순수하고 안전한 제품 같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단어들이 항상 믿을 수 있는 건강의 증표일까요? 첫째, 천연이라는 표현은 매우 포괄적입니다. 천연이라는 말만으로는 그 식초가 어떤 원료에서 어떤 방식으로 어떤 첨가물 없이 만들어졌는지를 확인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식초 원액에 합성 향료나 색소를 첨가하고도 천연향 함유라는 문구를 넣어 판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시판 중인 일부 제품을 검사해 보면 자연 발효가 아닌 화학적 산 처리로 제조된 경우도 흔히 발견됩니다. 둘째, 발효 식초 역시 절대적인 안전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유익균이 살아있다 하더라도 해당 식초를 어떻게 보관하고 어떻게 희석해서 먹느냐에 따라 건강 효과는 천차만별입니다. 특히 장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홍보되는 식초 중 일부는 실제로는 발효균이 거의 사멸한 상태로 유통되거나 장내 세균총에 혼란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셋째, 효소 식초라는 표현은 가장 오해의 소지가 많은 용어입니다. 효소는 단백질이기 때문에 높은 산도나 열에 매우 약합니다. 일반적인 식초 환경에서는 효소가 생존하기 어렵고 설령 존재하더라도 인체에 어떤 영향을 줄 만큼 활성화되어 있는지는 명확히 입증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효소 식초는 마치 만병통치약처럼 홍보되며 소비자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어떤 식초든 무엇으로 만들어졌는가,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어떻게 먹어야 하는가를 아는 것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위 점막이 약해져 있고 간이나 신장 기능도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식초 제품의 라벨을 볼 때는 원재료명, 산도, 첨가물 유무 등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사과 식초라고 되어 있어도 실제 사과 함량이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 경우도 있고 발효가 아닌 합성초산으로 제조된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천연, 발효, 효소 등의 단어보다 제품에 기재된 정확한 정보를 보고 판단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다음 장에서는 이렇게 잘못 선택된 식초가 몸 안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 그리고 잘못된 조합으로 식초를 섭취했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올바른 건강은 정확한 정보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식초는 단독으로도 강한 산성을 띠는 식품이지만 특정 음식이나 약물과 잘못 조합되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의 경우 위장이 예민하거나 기저질환을 앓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째, 꿀과 식초 조합은 생각보다 위험합니다. 앞서 언급했던 윤정애 여사 사례처럼 꿀의 당분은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 식초의 산성과 함께 섭취될 경우 위산 분비를 자극해 속쓰림을 유발하거나 혈당 조절에 오히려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당뇨가 있는 분들은 절대 이 조합을 습관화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 공복 상태에서의 식초 섭취는 금물입니다. 식초를 물에 타서 마신다고 해도 위장이 비어있는 상태에서는 산도가 고스란히 위벽을 자극해 위염, 식도염, 심지어 위궤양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한 어르신들에게는 극히 위험한 행동입니다. 식사 직후나 간단한 음식 섭취 후에 마시는 것이 비교적 안전합니다. 셋째, 식초와 우유 혹은 유제품의 조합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산성과 유제품의 칼슘이 만나면 위장에서 불쾌감을 유발하거나 소화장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유산균과 함께 식초를 섭취하면 장에 좋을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식초의 산성 환경은 오히려 유산균을 죽일 수 있습니다. 넷째, 식초와 특정 약물의 병용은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뇨제나 간기능 보조제를 복용 중인 분들이 식초를 과다 섭취하면 체내 전해질 균형이 깨지고 간 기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이 식초와 병용하면 약효가 달라지거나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일부 건강식품과 식초의 병용도 신중해야 합니다. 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효소 분말, 발효환, 홍삼액 등과 식초를 함께 먹을 경우 체내 흡수율이 달라지거나 위산과다로 인한 구토 및 설사가 유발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챙긴다고 여러 가지를 한 번에 섭취하는 습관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한 선택이 오히려 병을 부르는 지름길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식초의 효과뿐만 아니라 조합의 위험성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다음 장에서는 식초를 섭취할 때 언제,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효과적이고 안전한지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식초를 건강에 좋다고 믿고 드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세 배로 높아질 수도 반대로 건강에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장에서는 식초와 함께 섭취했을 때 좋은 음식, 그리고 절대 함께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 궁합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먼저 식초와 함께 먹으면 건강 효과를 높이는 음식들입니다. 대표적으로 브로콜리, 양배추, 방울토마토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채소는 모두 위산 분비를 조절하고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키는 작용이 강한데요. 여기에 소량의 식초를 드레싱처럼 곁들여 드시면 소화 흡수율이 높아지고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대학 연구에 따르면 브로콜리와 식초를 함께 섭취한 그룹이 혈당 수치와 체내 염증 수치에서 유의미한 감소를 보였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반면 식초와 함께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운 음식들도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견과류입니다. 견과류는 지방 함량이 높고 위장에서 소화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여기에 산성인 식초를 함께 먹으면 위 내 체류 시간이 길어지고 더부룩함과 소화불량, 심한 경우 위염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의 경우 위 점막이 약해져 있어 이런 조합이 큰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매운 음식, 찌개류, 국물 요리와 식초를 동시에 섭취하는 것도 피하셔야 합니다. 매운 자극과 산성이 동시에 작용하면 위벽을 이중으로 자극해 속 쓰림과 위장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식초는 드레싱이나 장아찌처럼 소량으로 곁들여 먹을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 하나 더, 커피나 홍차와 식초를 함께 섭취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산성식품과 카페인이 만나면 위산 분비가 과도하게 촉진되어 속 쓰림을 유발할 수 있고 노년층에게는 심장박 동수를 높이거나 불면 증세를 유발하는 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식초와 카페인을 함께 섭취하는 습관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루 중 언제 어떤 음식과 함께 드시면 좋을까요? 앞서 언급한 브로콜리, 양배추, 방울토마토를 식사 중반이나 식사 후에 곁들여 드시고 그 위에 식초를 일작은술 정도 뿌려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희석해서 반드시 식사 중에 과하지 않게 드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식초를 장기간 꾸준히 섭취하려면 일 주에서 이 주에 한 번은 식초 섭취를 쉬는 식초 휴식일을 가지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는 위장의 자극을 줄이고 식초가 체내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몸이 스스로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식초와 궁합이 잘 맞는 음식과 나쁜 음식을 잘 구분하고 식사 시간과 함께 조절해 드시면 건강 효과는 극대화되고 부작용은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좋은 식품이라고 무조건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과 함께 언제 어떻게 먹는지가 진짜 건강을 좌우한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식초는 언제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천지 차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식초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섭취 시간을 잘못 선택하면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시간 선택이 건강을 좌우할 만큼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공복에 식초를 마시면 몸속 지방이 빨리 분해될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매우 위험한 오해입니다. 공복에 식초를 마시면 위산과다, 위점막 손상, 심한 경우 속 쓰림과 구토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식초물 한 컵을 마시는 습관은 건강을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식초는 식사 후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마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위가 음식으로 어느 정도 채워진 상태에서 소량의 식초가 들어가면 소화효소 분비를 도와주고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배가 됩니다. 실제로 한방연구소의 실험 결과 아침 식후 식초를 마신 그룹이 공복 혈당을 사십이 퍼센트 더 안정적으로 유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단순히 식초를 마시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마시느냐가 건강 효과를 결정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시간이 가장 나쁠까요? 바로 밤 아홉 시 이후 혹은 취침 직전입니다. 이때 식초를 마시면 위장 활동이 느려진 상태에서 산성물질이 장시간 머물게 됩니다. 이로 인해 위산 역류, 식도염, 신장 기능 부담, 수면 방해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취침 전 식초 섭취로 인해 신장이 무리하게 산을 처리하다 기능이 더 저하될 위험도 있습니다. 더불어 밤에는 신체가 안정과 회복에 집중해야 하는 시간인데 식초가 위장을 자극하면서 수면의 질까지 떨어뜨리는 부작용이 생깁니다. 특히 식초와 잠자는 시간의 간격이 두 시간 미만이라면 위 속 식초가 역류해 가슴이 타는 듯한 통증을 유발하거나 호흡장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르신들께 특히 권해드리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침 식후 십오 분 이내 또는 점심 식사 후 삼십 분 이내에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식초 일 작은술을 희석해 마시는 것입니다. 이때 물의 온도는 너무 차갑거나 뜨겁지 않게 체온과 비슷한 삼십 도에서 사십 도가 적당합니다. 위장의 부담을 최소화하고 식초의 효과를 부드럽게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운동을 병행하시는 분이라면 식초는 운동 후가 아니라 식사 후에 드시는 것이 원칙입니다. 공복 상태에서 운동 직후 식초를 섭취하면 위가 예민해진 상태에서 자극을 더 받게 되어 복부 팽만이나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식초를 매일 같은 시간에 습관적으로 섭취하지 말고 몸의 컨디션에 따라 조절하는 것입니다. 오늘 속이 더부룩하거나 잠을 잘 못 잤다면 식초를 쉬는 날로 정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여야 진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식초는 무조건적으로 몸에 좋은 것이 아닙니다. 먹는 시간 하나만 바꿔도 식초는 독에서 약이 됩니다. 공복에는 독, 식후 십오 분엔 약이라는 말을 꼭 기억하세요. 특히 시니어 여러분들께는 이 사소한 습관 하나가 수명을 연장하거나 반대로 건강을 해치는 갈림길이 될 수 있습니다. 식초는 다 거기서 거기 아냐? 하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식초도 원재료와 발효 방식에 따라 몸에 미치는 효과가 완전히 다릅니다. 내 몸 상태에 따라 어떤 식초를 고르느냐에 따라 건강이 나아지기도 악화되기도 합니다. 먼저 가장 많이 알려진 식초, 사과 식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사과 식초는 천연 당분을 발효해 만든 식초로 혈당 조절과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당뇨 전 단계이거나 인슐린 분비가 불안정한 노년층에게 적합합니다. 실제 한 임상실험에서는 사과 식초를 하루 두 번, 식후 한 시간 이내에 희석해 마신 그룹의 공복혈당 수치가 삼 주 만에 평균 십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 사과 식초는 과일향이 있어 마시기 편하지만 당뇨가 심한 분은 무가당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다음은 현미식초입니다. 현미식초는 정제되지 않은 현미로 만들어져 장 기능을 도와주고 위장의 염증을 완화하는 데 좋습니다. 특히 위염, 과민성 대장증후군 등 소화기계 질환이 있는 분들이나 속이 자주 불편한 노년층에게 적합합니다. 또한 현미에는 감마오리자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스트레스 억제 및 기분 안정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맛은 비교적 부드럽고 위 자극도 덜한 편이라 꾸준한 복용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흑초입니다. 흑초는 현미나 보리를 발효시킨 후 장기간 숙성하여 만드는 식초로 아미노산 함량이 가장 높고 피로 회복과 혈액순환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손발이 차고 관절 통증이 자주 있는 노년층 또는 무릎과 손가락 관절이 자주 뻣뻣한 분들께 추천할 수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흑초가 노인의 관절 건강을 지켜주는 식초로 유명하며 꾸준히 섭취한 고령자의 관절 운동성 수치가 개선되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다만 흑초는 향과 맛이 강해 처음엔 물에 넉넉히 희석해 조금씩 적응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제품을 골라야 할까요? 모든 식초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건 아닙니다. 시장에는 색소와 감미료가 첨가된 식초 음료도 많은데 이런 제품은 오히려 혈당을 올리고 위를 자극할 수 있으므로 피하셔야 합니다. 건강을 위한 식초라면 반드시 천연 발효, 무첨가, 산도 사에서 오 퍼센트라는 세 가지 기준을 갖춘 제품을 선택하세요. 천연 발효란 인위적인 화학식산 생성이 아닌 미생물에 의해 자연스럽게 발효된 식초를 말합니다. 이런 식초는 체내 흡수율이 높고 장내 미생물 균형에도 긍정적입니다. 산도 사에서 오 퍼센트는 식초의 산성도를 나타내는 지표로 이 범위가 가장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인 수준입니다. 산도가 너무 낮으면 효과가 부족하고 너무 높으면 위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첨가 여부도 중요합니다. 단맛을 내기 위해 감미료나 액상과당을 넣은 식초는 혈당 상승과 간 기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식초를 선택할 때는 내가 어떤 건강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 위장이 예민한지, 당뇨가 있는지 등을 고려해 나에게 맞는 식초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남들이 좋다고 무조건 따라하기보다 내 몸의 상태와 식초의 특성을 이해한 후 맞춤 선택하는 것이 노후 건강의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식초에 대해 우리가 몰랐던 진실들을 하나씩 밝혀보았습니다.
분명 몸에 좋다고 믿고 마시던 식초가 잘못된 정보와 오해로 인해 약이 아니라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놀라우셨죠? 특히 시니어 여러분에게는 이런 사소한 오해 하나가 건강을 크게 흔들 수 있습니다. 식초는 단순한 건강음료가 아닙니다. 복용시간, 복용량, 음식과의 궁합, 그리고 제품의 종류까지 모두 따져보고 드셔야만 진짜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자칫하면 속이 쓰리고 혈당이 오르고 신장 기능이 손상될 수도 있다는 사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만 실천하셔도 분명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다음 편에서는 더욱 충격적인 사실을 다룹니다. 많은 분들이 아무렇지 않게 식초와 함께 먹고 있는 그것, 바로 그 조합이 간 기능을 무너뜨리고 만성 피로와 독소 축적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식초를 이것과 함께 먹으면 간이 망가집니다. 다음 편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